안녕하세요, 홀리스틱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캐나다 슈퍼스토어에 왔어요. 정말 다양한 여러 제품들이 파는 마트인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홀리스틱 nutritionist 윤아 선생님이 추천하는 건강한 제품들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모든 분들께 제가 정말 추천하는 건데 얘가 보면 코코넛 오일이고 생긴 건 버터같이 생겼잖아요.
음.
근데 이 organic 코코넛으로 만든 dairy free, 그러니까 유제품이 안 들어간 버터예요. 근데 얘가 진짜 맛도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베이커리에서도 쓰고 제가 개인적으로 음식할 때도 쓰는데 맛이 정말 맛있고 이거 가지고 egg fry도 하고 vegetable sauté 할 때도 하고 빵에다가 이렇게 발라 먹어도 정말 건강하게 맛있는 비건 버터예요.
음. 그냥 오일 대신에 이거를 쓰시는군요.
그렇죠. 여기 보면 이게 원래 regular 코코넛 오일이잖아요.
네.
우리가 코코넛 오일 생각했을 때 딱 그 모습? 근데 얘는 이제 여기다가 버터 flavor를 넣어가지고 만든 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서 색도 이렇게 노란색이군요.
네, 최고예요. 점점 사람들이 건강 생각하고 이러니까 이 메이플 리프에서도 natural하게 이런 햄도 만들어요.
뭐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ingredients 보면 pork, water, sea salt, cultured celery extract, vinegar, cane sugar, spice and smoke. 되게 깨끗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탄수화물도 백 그램에 일 그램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당뇨 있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키토 하시는 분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되게 깔끔하게 깨끗하게 만든 그나마 좋은 quality의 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regular one 애들 보잖아요. 여기 보면 어, pork water, brown sugar, salt, vinegar 넣은 다음에 sodium phosphate, sodium erythorbate 막 이상한 sodium nitrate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은 엑스트라 성분들을 많이 넣죠.
음, 발암물질.
그렇죠. 오, <laughs> 발암물질, yes. 우리가 핫도그 정말 다 좋아하잖아요. 이게 핫도그가 여기서는 빵 bun에다가 이렇게 껴먹는 건데 그것도 솔직히 말하면 안 좋은 성분도 너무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 피씨 브랜드에서 이렇게 free from 있죠. 걔네들이 또 깨끗하게 만든 거예요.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그래서 우와. 보면 성분, 성분 이게 다 읽을 수 있죠, 체리. Pork, water, sea salt, white vinegar, celery extract, cane sugar, spice, spices, garlic powder, and smoke.
음, 이거밖에 없어요?
네.
어,
왜냐면 다른 싼 것들은 아까처럼 그런 다른 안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음,
메이플 리프도 아까 보여준 것처럼 이 메이플 리프도 Top Dog라고 해서 깨끗하게 많이 만들었어요. 앞에 보면 made with our premium meat and natural ingredient.
음,
그래서 최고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래도 다른 이런 안 좋은 핫도그에 비해서 <laughs> better, better than any other thing.
음.
그러니까 특히 아이들한테 걱정 없이 먹일 수 있고 좀 내가 내 몸을 생각한다 그러신 분들은 꼭 정말 저런 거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그냥 먹어도.
만약에 여기 캐나다나 미국 사시는 분들 중에 정말 내가 바쁘게 살고 근데 건강을 챙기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frozen section에 가시면 frozen 시금치부터 파인애플, 블루베리, strawberry, 체리 다 있어요. 이렇게 브로콜리도 있고 이런, 그렇죠.
스무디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걸로 스무디를 정말 blender만 있으면 간단하게 빠르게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 우리가 스무디 하나 만든다고 이거 과일 하나 사놓고 야채 하나 사놓고 안 해 먹어가지고 <laughs> 상해서 버리는 거 진짜 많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차라리 이런 frozen 다 씻어서 나온 거거든요. 그 넣어가지고 아몬드 밀크나 뭐 다른 우유나 뭐 물 이런 거 넣어가지고 만드시면 정말 간단하지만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스무디가 되는 거죠.
음,
우리가 배고플 때 밥 대신에 막 snacking 해야 될 때, 그럴 때 여러분들이 건강하다고 생각 먹는 막 커스코에서 파는 protein bar, 뭐 에너지바 이런 거 있거든요. <laughs> 그런 거보다 정말 더 좋은 거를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그 커스코에서 파는 건 대부분 안 좋은 걸로 많이 만들어지고 설탕이 진짜 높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만약에 내가 사는 데가 가까운 PC store들 있잖아요. Loblaws나 슈퍼스토어. 그러면 Good to Go 이 브랜드나 이런 것들 사서 선택해서 드시는 게 진짜 좋아요. 왜냐면 얘네들은 다 keto safe예요. 그래서 키토 하시는 분들 여기 이분 써있어요. Certified Keto Product. 원 그램 sugar밖에 없고 fiber는 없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바도 있고 어, 이렇게 초콜릿으로 된 것도 있고, 얘네가 진짜 맛있으면서 건강한 애들이에요.
음,
혈당을 올리지 않고 그래서 먹었을 때 포만감은 또 많이 주니까. 왜냐면 좋은 지방과 좋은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Good to Go는 어, 여기 모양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쿠키, soft 쿠키 같아요, 맛이. 어, 이런 것들도 뭐 일 가거나 아니면 나갈 때 가방에 넣어서 놔두면 진짜 내가 배고파서 딴 거 나쁜 거 안 사 먹고 이거 먹으면 hunger가 curb가 되니까 좋은 방법이에요.
음.
Builder's Bar라고 진짜 여기서 유명한데 미국 건데
운동하는 사람들이 먹을 것 같다.
어 근데 이 앞에보다도 뒤에를 봐야 되잖아요. carb가 삼십일 그램, fiber가 삼이에요. 그럼 이거 빼면 이십팔? 이십팔 그램의 탄수화물이 있는 거야. 그 중에 설탕이 십칠 그램.
음.
그러니까 이건 한마디로 거의 sugar 그 큐브 있잖아요. 각설탕? 그걸로 네 개에서 다섯 개 여기 설탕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음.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저도 예전에 이게 아 이게 좋은 거지, 이게 내 건강에 좋은 거야 이런 거에서 protein 막 이 protein bar 챙겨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음. 가격도 비슷해요. 저 건강한 거랑 이 건강하지 않은 <laughs> 거랑.
맞아요. 음. 베가도 plant-based로 엄청 유명한 애인데 얘네 protein powder는 좋아요. 파우더로 파는 거. 근데 bar들이 대체적으로 당이 높아. 이것도 탄수화물이 이십이 그램, fiber four, so eighteen grams of carb. 그러니까 십팔 그램 carb면 설탕이 이것 또한 세 개? 각설탕으로 세 개 넘게, 세 개, 네 개 들어있는 거야.
음.
브랜드만 다른데 이 지티 브랜드는 이 망고 flavor는 이십 그램 있어요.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음. 그래서 건강하다고 먹는데 건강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건강, 어, 건강 안 해질 수 있으니까 혹시 봐, 봐, 봐야 돼요.
<laughs> 건강이 안 될 수도.
이 라이즈 브랜드는 아, 이 망고 파파야는 그러니까 이거 반 정도 마시면 일 그램 sugar예요.
일 그램밖에 없네요.
어, 네.
이십 그램 먹을 거냐? 일 그램 먹을 거냐?
Here we go. 캐나다는 유제품 안 들어간 아이스크림 진짜 많아요.
그럼 우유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래서 유당 잘 breakdown 못 하시는 분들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얘네 거도 dairy free가 있고 이렇게 써있죠.
음.
dairy free. 이것도 dairy free.
네.
근데 So Delicious는 다 dairy free예요. 또 코코넛이나 아몬드를 베이스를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
아.
요즘엔 오트, 그 뭐죠? 오트가 귀리인가?
어.
어, 귀리로 만든 것도 나오고.
음.
유당 못 먹는 사람 드시면 돼요. 없으면 안 되는 거 정말 빨래할 때 꼭 쓰는 세제잖아요. 근데 세제가 여러분 정말 안 좋은 chemical하고 안 좋은 그 향? 향료 많이 쓰거든요.
음.
그러면 그거 특히 피부 민감한 사람 아니면 애기들 썼을 때 막 피부 뒤집어지잖아요. 근데 여기 러블로스나 슈퍼스토어에 오면 이렇게 natural한 세제를 팔아요. 세제부터 뭐 softener 그리고 뭐 그릇 닦는 거 뭐 다 팔아요. 그래서 특히 내가 피부가 민감하다 아니면 아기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무 scent도 안 들어간 거, 천연 향도 안 들어간 애들이 있어요.
음.
이렇게 그런 음 그런 애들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코맥스도 쓰고,
무향이에요? 음. 그러면은 향기 나고 싶을 땐 어떻게 해요?
이거는 라벤더고, 그러니까 얘네는 라벤더 essential oil 넣은 거예요.
아, essential oil을 넣었어요.
어, 오렌지도 오렌지 essential oil을 넣고.
완전 고급지네. 이거 뭐예요?
아, 이게 요즘에 지금 사람들이 다 우리 환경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세제가 이렇게 플라스틱에 들어있는데 여기 보면 zero plastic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박스 안에 이렇게 strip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세제예요.
음.
그래서 넣고 빨래를 하는 거예요.
어, 약간 종이처럼 쓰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요즘엔 eco-friendly product 진짜 많아요.
음.